되어 있습니다. 한마음 실버극단 연극 굳세어라 2021 황소야 라는 주제로 연극 한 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인가? 첫사랑은 결국 비극으로 막을 내려야 한다고 누가 말했던가? 저 대항한 바위에서 사랑을 속삭이던 두 청춘 남녀가 결국 중배의 더러운 돈으로 눈물의 이별을 해야만 하니, 아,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이 기막힌 사랑 이야기가 저 대항한 바위에서 시작되는 것이었다. 개봉박두!
괜찮아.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쳐다봐도 내 사랑아.
내 사랑.
오, 내 사랑 순애.
내 사랑 수일,
당신은 나의 생명.
자기는 나의 태양.
비 내리는 여름날에 내 가슴은 우산이 되고.
눈 내리는 겨울날에 내 가슴은 불이 되리라.
뭐? 아노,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깝 떤다 깝 떨어.
뭐 깝,
순애씨, 어서 갑시다. 뭐 저런 찌리 자식. 우잉.
뭐 순애.
오, 자, 좀 나누 저 갑시다.
아니 저놈이 이놈 당장 그 더러운 손을 놓지 못하겠느냐?
싫어. 순애, 저 우리 찌질이 자식 있고 저 동산에 가서 행복하게 삽시다. 아이,
수일씨,
순애, 내가 지켜주겠소.
순애, 1000캐럿짜리 다이아 반지요. 나의 청혼을 받아주시오.
어머머머머머머, 1000캐럿 다이아 팔찌?
당신 거요.
네, 정말요?
순애, 얼른 내팽개치시오. 얼른 버리시오.
사랑이냐 다이아냐 이것이 문제로다.
순애,
순애, 이 수일의 뜨거운 사랑보다 그깟 다이아 반지가 더 소중하단 말이냐?
어?
그렇지.
순애, 반짝반짝 빛나는 이 값비싼 다이아 반지가 탐나지 않소. 이리 오시오.
내 다이아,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시오.
순애, 정녕 믿지 못할 게 여자의 마음이라더니.
수일씨,
그런데 넌 누구냐? 넌 누구기에 순애와 수일의 사랑을 반대하는 거냐?
나를 몰라.
내가 너를 어떻게 아냐?
가진 거라곤 돈과 지성과 미모밖에 없는 나를 몰라.
누구냐 넌?
나로 말할 것 같으면 김중배 어르신이다.
김중배?
김중배, 흉악한 놈.
뭐?
나의 사랑을 추잡하게 지워버린 놈!
이놈!
김중배 나쁜 놈!
이놈이!
똥물에 튀길 놈 제비족 개자식!
이런 고얀 놈 어디서 주먹을 쥐고서 눈을 부릅다!
하하하하, 이리와, 응 이리와. 죽지 않을 만큼 배줄 테다.
마, 나도 태권도 좀 했다.
중배 봄 좋아요.
중배님 참아요. 내 사랑 수일씨 참아요.
이야! 뭐야?
잘해. 잘해.
아야야야야야야.
어떤 자식이야?
아야야야야야.
이 자식이가 안 되겠네.
야, 오늘 일진 참 더럽네. 오나가나 지방울 많은 녀석들이 연계되고. 야, 너 민증 까!
지방을 조상님인데 민증 까라고. 민증 대신 내가 네 배를 까주지.
어? 조상님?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욕심 많은 사람이 누구죠?
놀부.
예, 제가 놀볼시다.
놀부?
놀부님, 근데 여기는 어인 일로?
내가 저 위에서 보니까 참 가간이더라, 가간. 너희들이 사랑이 뭔지 알기나 알아?
사랑 알지. 돈만 있으면 다 되지.
야, 이놈아.
맨날 맞네.
진실한 마음.
진실한 마음입니다.
진실한 마음? 캬, 역시 놀부다, 놀부. 좋아, 내가 포기한다. 둘이 행복하게 살아요.
내 사랑 순네.
네, 돈보다 사랑이 더 좋아요.
자, 요것은 결혼 축하 선물이요. 받으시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어? 어디가 제비가 있어?
제비, 제비.
예.
제비.
야, 이놈 흥구야.
그 얘기 말하지. 그렇게 나라고.
일다고 맨날 제비만 찾고 있으니 아이고 이 한심한 놈아.
아이고, 여러분, 제비 못 봤어요, 제비.
이놈아, 허구한 날 아무 일도 안 하고 제비만 찾고 있으니 아이고 이 한심한 놈아.
형님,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제비가 로또예요. 제비 로또.
뭐라고? 제비 로또?
제비만 잡으면
큰 방 안에서
다이아몬드 아파트,
다이아몬드 아파트,
돈 작아요.
돈 작아요.
뭐든지 착착 나온다고요.
대박이다.
대박이다. 여보, 우리 빨리 제비.
아, 그래. 제비야.
제비다.
제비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제비다! 대박이다! 제비다! 제비다! 돈도 좋고 땅도 좋고 제비다! 제비다! 여러분의 제비를 사로잡아 우리 한번 잘 살아보세.
아이고 미쳐 미쳐.
흥부님 정신 차리시시오.
그건 도박이에요, 도박.
그럴 시간 있으면 봉사하고
운동하고 춤도 추고 행복하게 살아요.
무용하고 난타하고 연극도 하고
기타, 전화트, 하모니카 배우고.
알겠어 이놈아.
봉사하고 노래하고
하모니카 배우고. 여러분 매일 놀고 먹고 시간만 보내지 말고
자기 좋아하는 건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좋죠.
네.
아이고 내 동생 흥부가 착해졌네. 여러분 2021년은 힘차게 신나게 열심히 즐겁게 살아요.
네, 여러분도 가만히 조용히 계시지 마시고 운동도 하고 춤도 추고 행복하게 삽시다.
지금도 열심히 살고 있는 우리 큰언니 노원선,
둘째 박영미,
셋째 노병덕,
막내 배중자,
사총사가 보여주는
한국무용 울산 아가씨.
동해나 울산은 장남은 경계도 좋지만 인심도 좋고요. 금액이 발음을 열두 붙이마 실백자 얹어서 정복사일세. 동해나 울산은 좋기도 하지. 울산의 아가씨 거동좀 보소. 일호실 문전에 상처럼 달고요. 삽살개 재놓다 문 밖에 서서 이제나 저제나 기다린다.
울산의 아가씨 유정도 하지.
여러분 박수.
네, 감사합니다.
누가 잘한다나 향수가 그래라.
지금은 우리 큰형님 이준걸.
다음은 시원한 내 동생 김만진.
우리 두 형제가 태평가를 부르겠습니다.
동학을 울려라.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볼라 비는 이리저리 월월 꽃을 찾아서 나온다. 청사초롱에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공수래는 공수가요 놀아가면서 살아가세. 니나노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볼라 비는 이리저리 월월 꽃을 찾아서 나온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작년 금년 코로나 때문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원래 2021년 아주 힘찬 황소가 왔으니
이 나쁜 코로나를
황사불로 다 날려버리고 희망찬 2021년
굳세어라
황소야! 라라라 랄랄라라라. 좀 더 들어와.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 목을 놓아 불러봤다. 찾아를 봤다. 금수라 어디로 가고 길을 잃고 헤매였던가. 피눈물을 흘리면서 일상이구나
누구에게나 주어진 시간이 있다.
그러나 그 시간 활용에 따라 언제나 청춘으로 살 수 있다.
청춘일 때 하고 싶은 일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은 일을 할 때가 청춘이다.
우리는 언제나 청춘을 즐길 수 있다.
도전하는 자 언제나 청춘이다.
청춘이다.
언제나 청춘이다.
언제나 청춘이다.
일가 친척 없는 몸이 지금은 무엇을 하나. 이 내 몸은 국제시장 장사치기다. 금순아 보고 싶구나. 고향 봄도 그리워진다. 영도 다리 난간 위에 초생딸만 외워 있었다.
가운데.